네, 안녕하세요. 세 번째 시간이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사단원 인권보장과 헌법 파트 중에서 헌법이 등장합니다. 헌법의 역할은 무엇이고 그것을 통해서 어, 어떤 식으로 인권이 보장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헌법이 나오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헌법은 어, 국민의 인권을 기본권으로 규정해서 보장해주는 장치인데요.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채택하고 있다는 걸 명시하기도 하고 국가 통치 조직, 운영 원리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헌법은 한 나라의 최고 법이고 그리고 이 인권을 지켜주기 위한 최후의 보루, 그러니까 근본적인 토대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법을 어겼어 라고 하는 건 보통 헌법이라기보다는 법률을 어겼다라는 얘기고요. 헌법은 그러한 가치나 이념이나 어, 추구하는 방향들이 고스란히 이제 두루뭉실하게 적혀 있는 그런 어, 약간의 상징적인 법이에요. 그래서 헌법에는 사실 저번 시간에 우리 공부했었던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이런 기본권들도 명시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아우르는 엄마 같은 기본권이 있거든요. 그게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 이게 헌법 십 조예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그래서 어, 사실 이것들이 다 자유평등 사회참정 청구권을 아우르는 기본권이고요. 그리고 이제 자유권부터 하나씩 하나씩 어, 차례대로 공부를 해볼 건데 살짝만 얘기를 해보자면 자유권은 국가 권력으로부터 간섭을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권리겠죠. 평등권은 인종, 성별, 종교, 신분, 장애 이런 불합리한 기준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고 누구나 동등하게 대우받을 권리겠죠. 사회권은 인간다운 생활 보장, 여러 번 강조했죠. 참정권은 의사결정에, 의사결정 과정에, 국가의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고 대표자를 뽑을 수도 있고 그리고 공직을 맡을 수도 있고, 네, 청구권은 다른 기본권이 침해되었을 때 그것을 어, 구제하도록 요구하는, 쉽게 얘기해서 재판해달라고 요구하는 거, 혹은 뭔가 어, 이런 것들은 조금 개선돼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문서로 요청하는 거, 이런 것들이 청구권에 해당돼요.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어, 첫 번째, 우리 꾸러기 친구, 자유롭게 마음대로 여행을 할 수 있는 자유권이 있어 좋아요. 내가 이사도 마음대로 가고 여행도 마음대로 다니고 내가 믿고 싶은 종교도 믿고 그리고 내가 가진 돈을 내 마음대로 쓰고 네, 이런 것들은 다 자유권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는 지금 어, 버스를 이용하는데 휠체어를 타고 있지만 버스를 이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쭉 아래로 내려오는 그런 장치가 있어서 휠체어 리프트가 있어서 몸이 불편해도 버스를 편리하게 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장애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특정 종교를 믿었다는 이유만으로 어떤 학교에 입학을 못하게 한다든지 어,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어떤 직업을 못 가지게 한다든지 그런 불합리한 기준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을 권리죠. 참정권은 여기 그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그림이 나왔네요. 투표함, 투표함에 내가 원하는 후보에게 표를 던지는 행동. 청구권은 공무원이 뭔가 열심히 일을 하면서 우리 집을 망가뜨렸어요. 어, 그래서 내 기본권이 음, 침해됐으니까 어, 국가가 그거 피해를 보상해 주세요. 구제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거. 이거 청구권이에요. 어, 사회권은 아, 아프거나 병들었어요. 그랬지만 사회권이 있어서 인간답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권의 큰 모토는 인간다운 삶을 가능케 하는 거잖아요. 그걸 위해서 여기 지금 우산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 사회가 우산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가이드라인 제시하고 이 정도면 음, 그래 인간다운 삶인 것 같다. 아, 아직 인간다운 삶에 충족이 안 되네. 그럼 국가가 이런 부분들을 더 조금 신경 써야겠다. 그런 것들이 사회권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첫 번째, 김, 강모 씨는 교육감 선거에 입후보하기 위해서 후보자 등록을 하였다. 어, 느낌이 참정권 냄새가 나죠. 그래서 참정권으로 밑줄을 그었고 참정권에 해당되는 오른쪽의 헌법 조항들을 보니까 이십오 조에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공무 담임권을 가진다. 담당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 그런 어, 예를 들면 시장이 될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 이런 거죠. 그 다음 어, 고령의 박모 할머니는 국가에서 나오는 생활보조금과 각종 생활지원 서비스를 받으신다. 어, 단칸방에서 생활하는데 여름에 선풍기도 없고 겨울에는 난방도 안 되는 그런 공간에서의 삶은 인간다운 삶이 아닌 것 같다. 자, 국가한테 야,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줘. 사회권이죠. 사회권. 사회권에 해당되는 조항을 쭉 봤더니 어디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삼십사 조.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거기로 연결돼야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청년단체에 가입한 김모 씨는 정부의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시위를 하였다. 뭔가 집회를 하고 시위를 하고 내 목소리, 내 의견을 내는 거죠. 내 자유거든. 그래서 이거 자유권에 해당되고 여기에 해당되는 조항은 이십일 조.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
그 다음 그 아래 여자인 나모 씨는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해서 남자들과 동등한 훈련을 받고 졸업하여 군 장교가 되었다. 여자이기 때문에 뭔가 배제되고 차별받고 이런 게 아니라 동등하게 훈련받고 동등하게 장교가 되었다. 평등권 맨 위에 십일 조 찾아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가정상비약을 약국 외에서 팔지 않아서 불편해, 불편했던 시민들이 정부에 진정을 제기하였다. 민원을 제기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음, 어떤 어, 개선을 요구하는, 내가, 내가 침해받은 기본권을 구제해달라고 요청하는 청구권에 해당됩니다. 청구권. 그래서 여기에 청구권에 해당되는 조항은 두구두구 이십육 조 되겠네요. 문서로 청원할 권리. 그래서 학습지에 있는 내용 다시 정리해 볼게요. 맨 위에 가장 오래된 기본권이죠. 음, 소극적이기도 해요. 국가가 개입을 하지 않고 어, 내비도를 외치는 거니까 국가야 간섭하지 마. 그래서 여기 구체적인 자유의 종류로 신체의 자유, 앞서 나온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종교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통신의 자유. 다음 시간에 우리 수업 시간에 이 종류들 자세하게 다시 한번 다뤄볼 거예요. 평등권은 아, 인종, 성별, 종교, 신분 그런 것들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는 거. 법 앞에서 평등, 네, 차별받지 않는 거. 참정권은 주권자로서 국가 정책 결정에 참여하고 정치적 의사표현을 하고, 그래서 삼총사를 딱 보면 선거권, 그리고 공무담임권, 국민투표권이 있습니다. 선거는 대표를 선출하는 거고 국민투표권은 국가 정책 결정에 참여하는 거죠. 공무담임권은 내가 담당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거. 사회권은 인간다운 생활, 같이 짝꿍이죠. 복지 같은 거, 사회보장제도 요런 파트는 사회권에 해당돼요. 교육받을 권리, 근로의 권리, 사회보장을 받을 권리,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 같은 거. 청구권은 내가 어쨌든 자평, 참사 이런 기본권을 침해받았어. 그랬을 때 구제해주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예요. 문서로 요청하는 거 청원권. 내가, 어, 내가 범인이 아닌데 억울한 옥살이를 했네? 그 시간만큼 보상해주세요. 나 억울했어요. 형사보상 청구권. 아까 공무원이 일해서 내 집이 무너졌던 사진 있었죠. 아, 국가 공무원이 어쨌든지 간에 내 재산권을 침해했어요. 국가 그거 배상해주세요. 국가 배상 청구권. 그래서 얘네들이 청구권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파트에서는 어떤 걸 배우냐면 인권 보장을 위해서 헌법상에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있느냐를 하나씩 짚어볼 거예요.
아, 앞에서는 기본권을 알아봤는데 여기서부터는 제도적인 장치를 알아보는 거예요. 딱 보니까 입법, 행정, 사법부 우리 중학교 때 배웠죠. 각 부서가 나눠져 있는데 한쪽이 아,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어, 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정책을 집행하고 법률을 적용하고 각각의 자기가 맡은 역할들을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또 견제하죠. 그러니까 국가 권력을 나눠서 어, 서로 견제하면서 균형을 이루면서 결국에는 권력 남용을 막고 궁극적으로 국민의 인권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권력 분립제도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국민주권주의인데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일 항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리고 이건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여기 지금 이게 박근혜 어, 탄핵 관련한 촛불 집회죠. 육창가 촛불 집회인데 선생님도 이때 이 역사의 현장 속에 있었거든요. 그때 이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어, 이 가사, 이, 이 명시된 이 조항을 넣어서 노래로도 막 불렀었거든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런 노래, 국민주권주의예요. 그래서 주권은 국민에게 있기 때문에 어, 국민의 의사에 반해서 뭔가 권력을 행사하거나 이러면 이렇게 국민의 힘으로 대통령을 끌어내릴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은 법치주의인데요. 어, 지금 법치와 대비된 인치를 비교해 놨는데 법치는 법에 의한 통치고 인치는 사람에 의한 통치예요. 사람에 의한 통치는 사람들의 기분이나 감정에 따라서 그때그때 뭔가 판단이 다를 수도 있고, 그런데 법치는 매뉴얼이 있잖아요. 룰이 있기 때문에 어, 일관성 있게 그 룰대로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훨씬 더 인권을 침해할 가능성이 적죠, 인치보다. 네. 그래서 국회가 제정한 법률에 근거해서만 국가가 운영된다라는 거. 자, 선거제도입니다. 민주적인 선거제도. 음, 국민은 선거를 통해서 대표를 선출해요. 그런데 그 대표를 선출하는 과정이 민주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부정선거나 어떤 폭력적인 어, 그런 잡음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 아주 기본적인 거죠. 그리고 어, 요거는 지금 정당 이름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사실 여기 있는 대부분의 정당의 이름이 또 바뀌었어요. 어, 자기네들끼리 뭉쳤다가 찢어졌다가 또 분리하면 이름을 바꿨다가 허구한 날 이름들을 바꿔대서 어, 정말 쫓아가기가 바쁜데요. 어쨌든 우리나라는 정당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개의 정당이 있다. 복수 정당제라고 하거든요. 복수, 여러 개의 정당이 존재한다. 그래서 정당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떤 절차가 까다롭거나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 마음만 먹으면 어, 어떤 기준만 충족하면 누구나 정당을 설립할 수 있고, 그리고 복수 정당제가 보장된다라는 건 지금 이 각각의 정당들이 어, 추구하는 방향이나 이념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정당은 환경보호를 강조하는 정당이 있고, 어떤 정당은 농민들의 삶을 대변하는 정당이 있고, 그런 다양한 색깔들, 다양한 국민들의 집단이나 그런 위치의 견해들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역시나 민주적 기본 질서 유지에 도움이 되고 인권 보장을 위한 제도적인 장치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기본권 구제제도로 가봅니다. 어, 기본권 구제제도는 인권을 내가 침해받았어. 그럼 앞부분에 우리 청구권을 통해서 재판을 통해서 구제받는 방법도 있었지만 그거 외에 헌법소원 심판이나 아니면 국가인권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이런 데에다가 뭔가 민원을 제기하거나 어, 뭔가 불합리함을 피력해서 구제를 받는 방법도 있어요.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헌법소원 심판인데, 어, 헌법소원 심판, 심판은 헌법상에 우리가 아까 기본적으로 그런 기본권들 보장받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명시가 돼 있었잖아요. 그런데 국가의 공권력이 자신들의 기본권을 침해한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었을 때 국민들이 헌법재판소에 어, 이거 기본권 침해된 거 아니에요? 라고 가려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어, 흡연하는 사람들이 아, 여기 카페에서 나 어, 흡연하고 싶은데 카페에서 흡연 못하게 하는 거 이거 지나치게 내 자유권 침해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헌법재판소에다가 헌법소원 심판을 해요. 그럼 헌법재판소가 아닌데? 그거는 네 자유 침해하는 거 아닌데? 라고 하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고, 간통죄 같은 거는 아, 이 법률이 너무나 우리 어떤 행복 추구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침해하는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 음, 그러네. 오케이. 간통죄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위헌, 위헌 결정이 내려진다는 거죠. 헌법에 위배된 것 같아라고 헌법재판소가 판단을 하면 그 법률은 이제 효력을 상실하는 거예요. 헌법 소원 심판. 네, 기본권 구제 제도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어, 제도적인 장치 학습지에 있는 내용을 또 빠르게 채워보면 어, 국민주권주의 아까 설명했죠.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 권력 분립은 입법, 행정, 사법부가 서로 견제 균형을 통해서 권력 남용을 막는 거다. 법치주의, 법률에 근거해서 통치하는 것이다. 선거제도, 네, 대표자를 민주적으로 선, 선출해야 된다. 복수정당제는 정당이 여러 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다양한 색깔, 다양한 견해를 반영할 수 있다. 기본권 구제, 이 파트에서 국가인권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도 있었지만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심판, 이것, 이 기능이 어, 다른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이 부분을 조금 더 강조했었죠. 자, 거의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기본권을 보장해야만 한다라는 부분을 강조해서 얘기했는데 이 부분은 하지만 이런 세 가지 경우에 한해서는 제한될 수도 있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이 땅 내 땅인데 왜 개발하면 안 돼? 왜냐하면 그린벨트로 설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전체의 이익, 공공복리 또는 오른쪽에 야, 홀딱 벗는 것도 아니고 위에 위에 어, 좀 벗고 돌아다녔는데 그게 왜 문제가 돼? 질서 유지 측면에서 그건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러니 좀 금해달라. 좀 어, 조심해달라. 그리고 나는 공산당이 좋아. 그래서 어, 김, 김, 김정은 좋다고 민주주의 체제 마음에 안 든다고 어, 자유롭게 집회했는데 왜 그게 문제가 돼? 이거는 국가 안전보장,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경우에 한해서는 우리의 기본권이 제한될 수 있다. 그게 헌법 삼십칠 조 이 항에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세 가지 경우가 국가안전보장, 안보라고도 얘기하죠. 공공복리, 전체의 이익, 질서유지. 세 가지 경우에 한해서 필요한 경우에 한해 법률로 제한하는 거고요. 제한하더라도 본질적인 자유와 권리의 내용까지 침해할 수는 없다. 네. 그래서 퀴즈를 빠르게 봅시다. 국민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 여러 제도적 장치의 토대가 되는 것은 국가의 최고법인 법률 땡 헌법이죠. 그 다음에 국가 권력이 집중되어 있으면 보장이 안 되죠. 땡. 헌법재판소는 헌법소원 심판을 통해서 국민의 인권 구제한다. 맞고요. 다른 기본권을 구제하기 위한 수단적인 권리는 참정권이 아니라 청구권입니다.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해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까지 제한할 수 있어? 아니죠. 본질적인 자유와 권리까지는 제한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준법 의식과 시민참여 공부할게요. 살짝 오버됐네요. 십오 분이. 미안합니다. 수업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